미디어펜 는 석명 기자, 한국 축구대표팀의 카타르전 선발 출전 명단이 공개됐다. 황희찬이 제외되고 황인범이 전진 배치돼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서는 것이 눈에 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의 일종의 승부수다. 한국은 25일 오후 10시 한국 시간부터 아랍에미리트 UAE 아부다비 위 모하메드 빈 자예드 스타디움에서 카타르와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8강전을 치른다. 사진는 대한축구협회 벤투 감독은 변함없이 4에서 2, 3에서 1 포메이션을 구사하면서 구성에는 변화를 줬다. 황의조를 원톱으로 좌우 날개에는 이청용, 손흥민을 배치했다. 앞선 바레인전에서 손흥민이 맡았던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는 황인범이 기용돼 공격을 돕는다. 중원은 정우영, 주세종이 책임진다. 이 같은 배치는 손흥민을 측면으로 빼보다 자유롭게 카타르 수비 진영을 파괴하도록 하면서 황인범의 공격적인 성향을 살리기 위한 벤투 감독의 의도로 보인다. 바레인전에서 정우영 황인범 중원조합이 잦은 패스 미스 등으로 경기 흐름을 살리지 못한 데 따른 보완 조치 이기도 하다. 포백 수비진은 바레인전 연장 결승골의 주인공 김진수와 김영권, 김민재, 이용우로 구성됐다. 골키퍼 장갑은 다시 김승규가 낀다. 미디어펜 는 석명 기자.